자, 일단은 악세 강화. 야, 전설 강화석 몇 개 있냐?
이빠이 사놨습니다, 형님.
500개? 오케이. 더 사서 아잠 전반. 아니 뭘 자꾸 사달래 개새끼야. 내가 네 엄마야? 야 이 개. 뭐 사달라고 좀 하지 마라. 이거 미쳤나봐. 아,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전설 악세 20강 하나당 치킨 10마리씩 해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10마리만 할게요. 오늘 이거 말고 0도 할 거라. 아유, 글렀다 형들. 야, 진짜 옛날에 족도 쉬웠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졌냐. 야, 우리 서버에 지금 20강 전설 악세 하나지, 솔로형.
네네네. 네.
뭐야, 솔로형! 아니, 솔로형도 발라야 되잖아.
바르시라는 거 형님한테 양보하시는 거 너무 망하셔가지고.
아니, 솔로형 자기도 발라야 되는데. 야, 솔로형 지금 귀걸이 받았냐?
예, 형님. 못 받으셨어요.
맞지? 내가 왜 그걸 받는 줄 알아? 솔로형이 전체 월드창에다가 귀걸이 산다고 하더라고. 아니, 형님 귀걸이를 왜 삽니까? 길드가 여기 있는데. 이거 차세요, 형님. 야, 길드에 남는 영웅 목걸이 갖고 와봐.
감사합니다.
형님들은 솔로형 때문에 치킨의 기회가 한 번 더 왔어. 20강 더블에서 마무리하자고. 그냥 드려, 그냥. 선물이야. 이게 제가 존나 마음이 편한 게 뭐냐면, 저는 솔직히 로드나인을 솔직히 이제 이번 오르페 서버에는 흔히 말하는 이제 적대 길드라고 해봤자 대만 애들밖에 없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너무 행복해요 지금. 행복 로나를 하고 있어가지고 대만 애들은 아마 내가 봤을 때 이번 서버 이전 나오면은 다 약한 데 가가지고 거기서 세력을 키울 것 같아요. 당연히 그러겠지. 뭐 느낌이 아니라 거의 확신이지. 왜냐면 이게 서버를 먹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이 게임은. 전 아직도 그게 웃겨요. 그 족밥 딘터가 도전을 받아주겠다. 맞은 적이 없는데 그 새끼는 도전을 지가 해야 되는데. 아이 씨발 왜 이렇게 씨발 그 기억력 왜곡하는 새끼들이 많아가지고 안 나오죠.
4? 5.
지금!
5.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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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왔다! 지금!
한 번 더.
지금! 아! 아! 끝났다. 씨발 존나 받아 씨발. 아! 12다. 아, 이게 18, 19 딱 돼서 그냥 바로 끝내야 돼. 뭐 갑자기 이게 멈추고 이렇게 녹색 뜨고 유지를 하면 안 돼. 아, 아쉽다. 이거 씨발 한 번 갔을 때 끝냈어야 되는데. 아, 그 한 끗. 이게 그 한 번 때문에 앞으로 1000개가 들어갈지 2000개가 들어갈지 모르거든. 아, 갔을 때 끝내야 되는데. 아, 절진 않아. 절진 않는데 존나 짜증이 나. 아, 진짜 세루스, 세루비스가 안 되는 것 같아. 솔직히 다른 애들 뭐 이니스, 페르녹스 이런 애들보다 뭔가 느낌이 그래. 이 비용신 같은 등급도 낮은 새끼들이 더 그런 것 같아. 지금 끝! 끝! 제발!
제발.
제발! 끝! 끝! 아, 씨발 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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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솔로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덕에. 와!
아, 솔로님 감사합니다.
아, 형님 빨리 받아가요, 진짜. 저 진짜 이거 드리는 거예요, 형님. 자, 영웅도 20강 되면 치킨 10마리야. 20강은 다 치킨 10마리야.
여기 갑자기 누가 막 사기 시작했는데, 형님 가격이.
사재기 했습니다, 형님.
되면
이거 580개 사재기 했네.
이거 개당 30원인데 사재기.
지금 방금 사재기에서 이게 방금까지 28원이었거든요.
더 비싼 걸 사줄까 차라리? 열받게? 방금까지 28원이었어?
예.
방까지 28원이었어요, 형님.
아, 존나 얄미운데 씨발 진짜. 야, 똘끼 캐릭에 100개 정도 있거든. 보내봐.
형님,
13,
아, 솔로!
솔로 형님 똘백에도 있어서
솔로 형이 나 줬어!
끼고 계신 거 주셔야 돼요.
똘백에 있는 것도 보내드릴게요.
걸렸어!
끼고 계신 거 주셔야 돼요.
나이스.
솔로 형이 나 엘세라 귀걸이 줬어.
야!
나 요거 찰 거야.
가족이 큰일 났다.
개새끼야.
아, 해피엔딩이네요.
걸렸어. 이거 찰 거야. 걸려들었어.
정의구현.
걸려버렸어. 아, 사재기 저 28원짜리를. 나쁜 새끼야. 적당히 해서 써야지. 야, 진짜 너네들도 대단하다. 단가 나오니까 그걸 사재기를 싹 해가지고 딱 단가 나오는 가격에 그 수수료까지 싹 다 계산해서 한 거 아니야. 근데 저 정도 노력이면 사줘야 되는데, 씨. 이걸 내가 샀을 때 수수료, 팔 때 수수료, 이거까지 싹 다 계산해가지고. 야, 리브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솔로 형이 20 뛰었는데 왜 내가 치킨이 나가니, 이 개새끼야. 멘트만 떠도 20 멘트만 떠도 내가 치킨을 싸야 되니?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적당히 해야지. 선 넘지 마라. 내 귀걸이였잖아, <laughs> 개새끼야. 이제 솔로 형 귀걸이지. 그게 어떻게 내 귀걸이니? 진짜 니들 멘트가 살벌하다. 살벌해. 이거 대충 16까지는 뛰어써야 되겠지? 그래도 이거 일단은 얘는 이거 글렀어.
이 형님?
형들이 봤다시피 이거 또 모을게. 이건 16까지는 일단은 16까지만 뛰어서 나중에 또 모아서 할게요, 일단.